안녕하세요, 로블록스입니다. 오늘은 거의 무료 아이템을 전부 알려주는 이벤트를 해볼 건데 일단 바로 가볼게요. 일단 끝에 왔는데 한번 이제 무슨 아이템으로 가볼까? promo code로 가면은 지금 스파이더 콜라가 있고 트윗 로블록스가 있는데 이거 영어로 치면 되고, 이제 저기 이벤트 아이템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한번 가볼까요? 저 대머리가 된대. 누구보다 빠르게 달렸더니 머리카락이 날라갔어. 자, 다시 이번에는 여기 제가 첫 번째로 좋아하는 붐바스틱 아이템이 있네요. 예, 저번엔 제가 영상을 알려줬죠? 그리고 두 번째로 좋아하는, 아, 상어 헤드가 뭐 일단 장착은 제가 한 모습은 그 보여줬으니까 그 여기 있는 이 영상 한번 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꼭 눌러. 자, 이제 이거를 제가 좋은 가템을 알아봤는데 이게 좀 좋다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버블티가 있네요. 근데 왜 망, 아니 근데 왜 이거 보바차에 왜 이거 왜 차에다가 이거 카피오퍼를 넣는 거야? 자, 이제 다시 한번 가볼까요? 자, 이번에는 이거 골드인데 이게 나온 지 한참 지났어요. 이게 한 이천이십이 년 이노베이션 허브인가? 이제 자, 여기로 가면은 이런 걸 얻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좀 힘들어요. 자, 여기 있는 거는 안 힘든데 제가 끼기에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일단 영상 끝날 때 무료 아이템 코디 보여드릴게요. 그런 다음에 이제 promo code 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promo code 창이 promo code 창 promo code인데, 자, 스파이더 콜라가 있고 트위트 로블록스 한번 쳐볼까요? 어, 자, 일단 promo code 창에 와가지고 이제 어, 어? 이거 뭐야? 어? 뭐지? 자, 일단 내 크레딧이 백사십칠 해볼까? 오, 이렇게 하면 뭐 로벅스를 얻는 건가? 잠깐만 나와보자. 아니, 이걸 삭제하면 어떡해. 자, 백사십팔 로벅스입니다. 일단 사고 싶은 거 사야 돼. 사보고 싶은 거. 하하하하. 어, 그러네. 지금 마켓플레이스에서 장신구를 좀 사볼까? 이런 건 좀 그렇고, 이거 뭐야? 분노의 용, 이거 멋있다. 그런데 내가 쓰기엔 좀 안 어울려. 그리고 꾸미기 들어가서 복장에서 이거 엄청나게 많단 말이야, 이런 거. 그리고 겉옷. 여기에서도 이런 아우라 이런 거 엄청 많아. 잠깐만. 펜, 펩슨, 아우라. 잠깐만. 좀 에반가? 자, 일단 내가 사보고 싶은 걸 좀 사야겠어. 나는 이거 뭐지? 어, 나는 아, 한참 걸리겠네. 하는데 얘 진짜 신중하게 골라야 된단 말이야. 근데 로벅스를 그냥 날릴 순 없어. 후면 후면에도 많네. 아, 솔직히 이거 사고 싶다. 음, 나는, 나? 오, 나 또 멋있는데. 일단 패스. 이번엔, 하, 어, 아, 내가 사고 싶은 걸 사야 되는데. 어, 거미다리 무지개? 어? 아, 백오십 로벅스잖아, 진짜. 코코넛 슈트? 비타코코 이거 무료로 얻을 수 있던 거잖아, 패스. 나는 솔직히 이거만 충분해. 로벅스는 필요할 때 쓰자. 오늘의 교훈, 로벅스는 필요할 때 쓰자. 자, 오늘의 코디 한번 보여드릴게요. 샤랄라. 어때요? 멋있죠? 오늘의 교훈, 로벅스는 아껴서 쓰자.